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빔코인이 마이너스 8% 정도의 이제 급락을 겪으면서 지난 8월 과대낙폭에서 22.5원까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56% 정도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그 시세를 반납한 저점을 향해서 다시 조정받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 구간 첫 번째 비트코인이 어디서 하락을 멈출지, 그리고 두 번째 빔코인이 이제 얼마에서 반등할지를 예측해서 이제 매매 전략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자, 어쨌든 이제 단기적 관점에서는 역추세 구간, 이 하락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반등했을 때에 대한 매수가, 그리고 반등자리 목표가 전략 잘 이용해서 단타 전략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추가 매수 전략 잘 수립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빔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8월 11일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요. 1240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자, 이제 8월 11일부터 8월 13일까지 이틀 만에 26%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26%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1,000만 원 기준으로 해서 이틀 만에 26%면은 260만 원, 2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는 26%면은 이제 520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게 금액이 커질수록 네, 단타로 뭐 몇 천만 원씩 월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10에서 20%씩 끊어서 수익을 한 달 동안 10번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끊어서 월 100%, 200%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가능한 거래량 터진 캔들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공략해서 계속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도 이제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네, 단타 전략 세워가고 싶다. 그리고 네, 이번 주에 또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8월 5일 비트가 무너졌을 때 네, 49,000달러까지 폭락이 나왔던 과거력이 있고요. 자, 지금은 56,000불을 회복하고 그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온 상황이라서 당분간 비트코인의 56,000달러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미국의 경제지표 발표되고 불확실성 해소되고 다시 6만 불에서 62,000불 수준까지 이 박스권 단기 상단까지 이렇게 박스권 흐름을 가져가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 관심 있게 보시고, 만약에 비트가 56,000달러를 깬다 그러면 짧게 대응하고 얼마까지 빠졌을 때 49,000달러 부근까지 눌렀다 반등할 때가 조금 더 매력적인 저점 매수 기회니까 이제 56,000불을 지켜주느냐 이탈하느냐를 가지고 보유하느냐 아니면 매도했다가 다시 잡아야 되느냐에 대한 판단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빔코인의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 먼저 분석해 드릴 건데요. 자, 8월 5일 비트가 폭락했을 때 만들어진 빔코인의 저점이 14.7원이고 그 다음 만들어진 저점이 16원에서 약 16.5원 가격 부근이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16에서 16.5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 가능하다. 그리고 길게는 14.7 구간을 마지노선으로 잡고 눌림목 자리 그리고 저점 매수 자리 반등하는 타점을 잘 추적해서 진입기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타이트하게 지지선을 잡아보면, 자, 8월 21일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누군가가 가격을 강하게 크게 부양시켰는데요. 그 부양시키기 이전에 만들어진 밑꼬리 자리가 대략 17.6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1차 반등 예상 지점 17.6원, 2차 반등 예상 지점 16에서 16.5원, 3차 반등 예상 지점 14.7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반등 자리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공유해 드리면 최근에 만들어진 단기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목표가 전략을 세워드리면 현 시점 20.5원에서 22.5원 가격이 매물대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 가격대를 돌파했다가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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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받았기 때문에 이제 요 가격대 매물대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돌파 못하고 꺾이면 매도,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 그리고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자, 7월달 고점 형성한 가격 27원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고요. 그리고 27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위로 상방 약 33.5원짜리, 약 33원짜리, 그 다음 상방 40원까지 목표 대응 가능하니까 지금은 상장 이후에 이중바닥 부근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위로 20.5원과 22.5원 돌파 여부 체크, 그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목표가 전략 27, 33, 40 이렇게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 저점에서 반등하는 타이밍 잘 이용해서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2주에서 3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50에서 100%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20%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5에서 20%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20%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1,000만 원 기준 20%면은 200만 원 수익, 5천만 원 기준 20%면은 단타로 1,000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50에서 100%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